일제강점기 항일 무장 독립투쟁을 하면서 봉오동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던 홍범도 장군의 유해가 지난 광복절에 고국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대통령 특사로 카자흐스탄 현지에서 직접 장군의 유해를 봉환한 황기철 국가보훈처장 초대해서 국가적, 지역적 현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먼저 앞서 언급을 해드린 홍범도 장군 유해 봉환에 대한 이야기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특히나 국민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던 사안이기도 하고요.
예.
대통령 특사로 카자흐스탄에 직접 가셔서 장군의 유해를 모셔 오셨고 또 안장식까지 함께 하셨는데 그 과정들이 어땠는지 좀 말씀을 부탁드릴게요.
홍범도 장군님의 유해를 봉환하면서 제가 느낀 것은 너무나 많은 국민들이 성원을 보내주시고 또 추모를 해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리고요. 제가 대통령 특사로서 이제 카자흐스탄에 가보니까 그 카자흐스탄에 계시는 우리 고려인들 또 현지인들이 얼마나 우리 홍범도 장군을 존경했는지 그걸 제가 몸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모시고 오는 것 또한 쉽지 않았지만은 대통령께서 카자흐스탄 대통령과의 어떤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제 합의를 봐서 원래 작년에 모시고 오려고 그랬는데 그게 잘 되지 않아서 코로나 때문에 올해 모시고 왔습니다. 대통령 특사로서 아주 많이 감격스러웠고 또 우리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을 끝까지 예우하고 모신다는 것, 그것이 너무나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다.
네.
예, 말씀해 주신 대로 독립 영웅들을 모시는 일은 우리의 마땅한 책무이기도 한데요. 혹시나 추가적인 계획이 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지금까지 홍범도 장군님을 포함해서 144분을 모시고 왔고요. 지금 현재 소재가 파악된 분들을 보면 한 160여 분 정도 되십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나라와 또 그 관련돼 있는 가족분들과 여러 가지 협의를 거쳐서 지속적으로 모시고, 또 안중근 의사님 같이 소재가 파악되지 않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 또한 저희들이 끝까지 찾아서 모시고 오도록 그렇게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이제 우리 지역 경남에 대한 내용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경남 거제시 관내 충혼묘지 5개소가 지난 7월에 국립관리묘지로 이렇게 묘역으로 지정이 됐는데 이렇게 지정이 되면은 국립묘지에 준한 관리가 이루어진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구체적으로 어떻게 관리가 이루어지는지도 한번 짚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7개의 그 국가관리묘역이 지정이 되어 있는데 이 중에 5개가 우리 거제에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다 6.25에 참전해서 산하신 분들이고요.
정부는 이분들의 어떤 예우하고 또 후손들이 명예롭게 생각하는 그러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그 묘역에 우선적으로 관리를 하는 분들도 배치를 하고 또 한편으로 어떤 안내하고 하는 어떤 편의시설도 함께 만들어서 그렇게 운영할 예정이고, 이런 과정에서 지방자치단체하고 잘 그 협력을 해서 보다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또 더 나은 어떤 그런 예우가 되고 또 명예가 선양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네.
우리 경남 지역의 정부 기념일로는 또 3.15 의거가 있습니다.
예.
특히나 3.15 의거 참여자의 명예회복 등을 위한 법률이 제정돼서 이제 본격적으로 내년부터 시행될 예정인데요. 이 법률 시행이 어떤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잘 아시지만은 3.15 의거는 직접적으로 4.19 혁명의 도화선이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한민국의 첫 번째 유혈 민주화 항쟁이기도 하고 운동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특별법이 제정이 되면 기본적으로 거기에 운동에 참여하신 분들의 어떤 명예도 회복하고 또 한편으로 그 진상규명도 철저히 해가지고 진상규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우리 창원시가 민주 인권 도시로서 각인될 거고요. 또 한편으로 대한민국의 민주화 운동의 어떤 역사를 다시 새로이 쓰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또 하나의 지역 현안을 하나 짚어보면은 창원 용지문화공원의 명칭을 경남 독립공원으로 바꾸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이거 이유가 있을까요?
아, 예. 우리 경남은 의병 활동을 했던 곳들도 있고, 또 독립운동 했던 곳들도 있고, 또 민주화 항쟁했던 곳들도 있어서 그런 어떤 특성을 담아서 용지공원 내에 항일 그 우리 기념탑이 있습니다. 그 있고, 그런 연유로 인해서 용지문화공원을 독립공원으로 명칭을 바꾼다면 우리 독립운동을 하신 경남 우리 유공자에 대한 어떤 그러한 정신도 이어받고 또 후손들이 자부심도 느끼지 않을까 해서 용지문화공원을 우리 경남 독립공원으로 바꿨으면 하는 것이 저희 바람입니다. 그건 이제 앞으로 지방자치단체하고 협조를 해서 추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예,
황기철 국가보훈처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